안녕하세요. 낚아채기티비의 하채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방송을 진행하기 전에 안내 말씀을 먼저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을 바로 확인할 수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송 중에 드리는 이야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어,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판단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시장에 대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장이 정말 어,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어, 단기간에 정말 급락이 심했습니다. 삼월 한 달 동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십칠 퍼센트의 그야말로 그대로 그냥 주가를 갖다가 그냥, 어, 꽂았다, 그냥 폭격기를 떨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정말 어려움을 많이 겪은 이 한 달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봤을 때도, 어, 이천이십 년에 이 삼월은 잊혀지지 않는 그런 한 해가 되겠는데요. 또 우리 주식 역사에서도 길이 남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많이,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뭐 사이드카가 동시에 발동한 것도 처음 나왔었고, 뭐 수시로 막 사이드카가 나왔고, 또 어제 같은 경우도 또 매수 쪽에서의 몰리면서, 어, 사이드카가 이제 발생하면서, 어, 저도 이 주식 시장에 있으면서 이렇게 시장이 스펙타클하게 움직였던 시장은 보지는 못했습니다. 어, 이럴 때일수록 이제 우리가 어, 판단하기가 정말 어려운 부분도 좀 많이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조금 단순화시켜서 전략과 전술을 좀 가져가는 것도 좋다고 봅니다. 뭐 시장에서의 정말 안 좋은 이야기 너무 많이 나오고 있죠. 뭐 해고 이야기도 나오고, 기업들의 도산 이야기도 나오고, 또 영세업자들에 대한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도 정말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그 사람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또 그러다 보니까는 또 병이 생기면서 그게 확산이 되는 부분을 또 방지하기 위해서 공장들이 다 하나같이 다 셧다운 되고, 거기다 보니까 또 공장이 셧다운 된 상태에서 또 소비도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그래서 공급과 수요의 이 관계 자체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정말 많은 좀 어려움이 있죠. 근데 이제 개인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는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많이 듣다 보니까 더욱더 좀 혼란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저는 그냥 우리가 저도 똑같이 많은 이야기를 정보를 접하고 있죠. 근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좀 단순하게 조금 대응을 하시는 게 좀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어, 어제 제가 무료 카톡방에다가 오전에 자, 오일선을 올려놓은 것을 좀 확인하시라고 말씀드렸고, 또 장중에 어, 이렇게 가면은 오일선에 올려놓겠다라는 말씀드리고, 어, 오일선에 올려놓으면은 시장의 상승 흐름은 나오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었고, 또 오일선의 지지를 받으면은 이 단기 상승이 계속해서 이어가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우리가 이제 과거의 그 흐름을 좀 보고 판단을 해 보시는 것도 좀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게 이제 이천십구 년도였죠. 이천십팔 년도에 또 미중 간의 무역 협상에 대한 악재가 나오면서 시장이 급락이 나왔었고, 코스피 같은 경우는 시월 달 아닌 일월 사일에 바닥을 한번 찍었었죠. 자, 보시면은 시월 삼십일에 천구백팔십오 포인트를 찍었다가 그 다음에 살짝 깨면서 팔십사 포인트에서 자, 어떤가요? 이 좀 저점을 좀 형성을 했던 그런 흐름인데, 제가, 어, 어제도 마찬가지고 오늘도 이제 오일선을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드린 이유는, 우리가 이 오일선이라는 것은 단기 이평선이지만은 이게 지지를 계속해서 받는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강세가 좀 이어지고, 또 오일선 밑으로 우리 주가가 있으면은 계속 약세가 이어지는 흐름을 좀 많이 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어, 여기서도, 어, 쭉 계속해서 오일선이 이제 블랙선이 되겠는데요. 자, 오일선을 자, 어때요? 음, 이탈하면서 계속해서, 어, 조정이 나오다가, 그러고 나서 일월 사일에 이제, 어, 저점을 형성한 위에, 그 다음에 일월 칠일 날 이제 어떤가요? 여기에 이제, 어, 올려놓죠. 블랙선이 오일선이니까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깨지 않은 상태에서 어때요? 음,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이월 팔일 날 이렇게 어때요? 이탈하는 신호가 나오면서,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 얼마 가지 않고 어때요? 음, 시장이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온 부분. 일 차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신호를 줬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 차적으로 한번 신호를 줬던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기 고점과 이 고점을 비교했을 때 얼마 올라가지 않았어요. 그러듯이 여기서도 보시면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시장이 지금처럼 이 블랙, 이 오일선이죠. 이걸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간다고 하면은 어때요? 상승세는 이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 중간에 쭉 가다가, 음, 이렇게, 자, 어때요? 오일선을 깨는 이런 음봉이 나오면은 시장은 지금 당장이든 아니면 향후 한 이 주 정도 있든 조만간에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도 똑같습니다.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나서 오일선에 지금 올려놨죠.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오일선을 깨지 않는다고 하면은 계속해서 어때요? 단기 상승세의 추세에서는 이어갈 수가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간에 오일선을 이탈하는 이런 음봉이 나오면은 어때요? 조만간에 시장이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어때요? 대응을 세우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오늘 이제 상승을 이렇게 했고, 음, 어제도 좀 상승을 했고, 뭐 내일도 뭐 상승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단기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분봉을 좀 보고 우리가 판단을 해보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분봉을 보실 때 이제 오 분봉, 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육십 분봉, 어, 분봉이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장 판단할 수 있는 분봉을 여러분께서 좀 보시고 좀 대응하시면 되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저는 일단 이제 이십 분봉을 이제 켜놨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우리가 그 주식에 하는 데 있어서 기술적 분석 중에 하나이죠. 바로 이 엘리어트 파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어트 파동을 통해서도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고, 자, 분봉으로 봤을 때 이제 삼월 십구일 날 한 시에 이제 저점을 찍고 나서 일 차적으로 한번 상승을 하죠. 그러고 나서 조정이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음, 상승이 좀 나왔었고, 그러고 나서 짧게 조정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엘리엇 파동에서는 보통 하나, 둘, 세 번 하면은 거의 마무리가 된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네 번째 또 다섯 번째, 음, 가기 위해서는 일단은 수급이죠. 수급에서 좋으냐, 또는 정부 정책으로서의 호재성 이야기가 나오느냐, 이게 좀 중요하겠는데요. 일단은 엘리엇 파동에서도 봤을 때 추세가 계속해서 살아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여기에서 이제 내일 뭐 시가를 살짝 높게 잡고, 아니면 오늘 종가하고 동일하게 잡고, 뭐 수급이 좋아진다면, 좋다 하면은 뭐 기관 쪽에서 들어오거나 외국인 쪽에서 들어온다 하면은 조금 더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제 단기적인 이제 트레이닝을 하신 분들은 이런 눌림목 구간에 있어서 이렇게 분봉에서 눌림목을 주지 않습니까? 이 지지 라인을 잡고 여러분들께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만약에 이 지지 라인이었죠. 이 저점이었던 뭐 천육백사십오 포인트를 깨게 된다 하면은 어때요? 이 단기적인 상승세가 한풀 꺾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봉을 좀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단기 트레이닝 하실 분들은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봉입니다. 일봉에서 오일선의 지지를 받는다 하면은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상승을 좀 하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이제 이십일선이라든가 뭐 육십일선 또는 이런 잠깐의 단기적인 매물대 이렇게 좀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이십일선 기준을 봤을 때 이제 천팔백이십 포인트 또는 뭐 천팔백삼십 포인트, 사십 포인트 좀 되겠고요. 여기서 약간의 이제 저항대를 좀 보면은 한 천구백오십칠 포인트, 뭐 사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어, 이 오일선이 깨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하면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하고 갈 수 있고요. 만약에 이렇게 가다가 제가 말씀드렸던 이 가격대 가기 전에 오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은 어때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오분봉이 좀 되겠다는 말씀, 아, 오분봉이 아니라 오일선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그래서 오일선을 지지를 받으면은 시장은 단기 상승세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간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다가 도중에 오일선을 깨는 음봉이 나오면 아, 조만간에 조정이 나오겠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께서 포트를 관리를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이번 방송은, 어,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꼭 필요한 이 오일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방송을 좀 마치기 전에, 어, 제 그 채널이죠. 음, 낚아채기 이 채널을 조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무료, 어, 카카오톡방에 대한 링크가 좀 걸려 있고요. 또 이렇게 좀 영상을 좀 클릭을 하시면은, 자, 여기 밑에 이제 보시면은 제가 어, 제 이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특별반 문의에 대한, 음, 전화번호도 안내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문자나 톡으로 주시면 되겠다는 말씀 드리겠고, 또 여기 카, 음, 뭔가요? 어, 카카오톡방 링크도 걸어 놓았기 때문에 뭐 여기 아까 첫 페이지 거기서 확인 안 되시면 자, 여기에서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피씨가 아닌 모바일을 좀 사용하신 분들은 여기 있죠. 요 구간을, 음, 클릭하시면은 밑에서의 그 이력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연락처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확인하시고, 음, 여러분께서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문자나 톡으로 주시면 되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많은 어려움이 있으신데요. 음, 반드시 이 시장은 한번 흔들리고 나면 또 올라오는 그런 수성이 있으니까, 어, 지금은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여러분께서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라는 그 자신감을 가지시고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 제 영상을 보신 모든 투자자분들 꼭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